꼭 보조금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네, 먼저 대체 누가 받을 수 있고 어떤 기계를 받을 수 있냐, 얼마나 받을 수 있냐, 이 보조사업 지원 조건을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지원 대상인데요. 어, 보조사업은 기본적으로 농업인을 대상으로 합니다. 이 농사를 짓는 농업인이란 증명을 해야 되는데요. 이 증명을 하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 서류가 필수입니다. 어, 바로 농지대장과 농업경영체 등록 확인서라는 겁니다. 왜 이 두 개 서류가 필요하냐 라고 물으시면, 농지대장은 농지의 소유, 이용 현황을 등록한 것인데요. 내가 농지를 이만큼 소유하고 임, 소유하거나 또는 임대해서 경작하고 있다 라는 증명을 위한 것입니다. 경작 면적을 증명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농업경영체 등록 확인서는 뭐 의미가 뭐냐면, 나는 실제로 농사를 짓는 농업인이다 라는 신분 증명을 위한 어, 필수 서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경작할 수 있는 땅을 이만큼 가지고 있고 실제로 농사를 짓는 사람이야 라는 증명을 위한 서류고, 어, 그런 사람들에게 보조금을 어, 지급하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요구된 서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 농업인으로 인정받기 위해서 이 농업경영체 등록을 해야 되는데요. 누가 할 수 있느냐? 이 조건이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인데요. 어, 천 제곱미터 이상, 약 삼백이 평이죠. 이 삼백이 평을 경작을 하거나, 그리고 일 년 농산, 농산물 판매액이 백이십만 원 이상이 있거나, 그리고 농업의 연간 구십 일 이상 종사하는 경우 중 하나면 됩니다. 어, 경작 면적은 이 앞서 말씀드린 농지대장으로 증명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 일 년 농산물 판매액에 대해서는 어떤 농협 로컬푸드 마켓이나 직거래 판매 실적으로 증빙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이 농업의 연간 구십 일 이상 종사 여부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부분이 좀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이 농자재 구매 내역이나 사진 등을 준비하시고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예, 준비하시고 이 담당자와 협의가 필요한 부분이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어, 축산, 임업의 경우도 간단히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어, 이 부분은 가축, 가금류, 두수, 마리수 기준으로 이 사육 규모가 일정 규모 이상인 경우에 해당할 수 있고요. 그리고 임업의 경우에는 산림면적 삼 헥타르 이상, 그리고 임산물 판매 백이십만 원 이상이 충족되면 됩니다. 두 번째, 많이 궁금해하시는 이 보조 금액, 도대체 얼마를 주냐, 얼마를 받을 수 있냐 라는 부분인데, 이 농기계 살 때 백 퍼센트 지원을 해주면 좋겠지만 당연히 한도가 있습니다. 보조금은 기계 판매액의 일정 비율 약 오십 퍼센트 내외, 내외를 지원을 해주고요. 지자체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예시로 의성군의 이십오 년도 자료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항목별로 보면 보신 바와 같이 사십 퍼센트부터 육십, 칠십 퍼센트까지도 지원이 됩니다. 당연히 지원 한도 금액도 있는데요. 의성군의 경우는 이십오 년 기준 중소형 농기계의 경우 삼천만 원 이하 기종의 최대 오십 퍼센트를 지원해 줍니다. 예를 들어 이 천만 원짜리 기계를 샀다면 이 오백만 원 보조가 나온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지자체마다 조건이 좀 차이가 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지역은 정액 지원, 일정 금액을 그냥 지원해 주는 거죠. 예, 정액 지원이 지원을 해주는 데도 있고, 어떤 지역은 퍼센트, 즉 의성군과 같이 퍼센트로 지원을 해주는 데도 있습니다. 결론은 반드시 해당 지자체의 공고문을 보시거나 문의를 해서 확실하게 확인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보조는 중고농기계가 아닌 새 기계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고가의 트랙터 같은 경우에 조금 자기 부담금이 부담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라면 이 가성비 좋은 중고농기계가 좋은 대안이 될 수 있고요. 어, 다만 중고는 반드시 상태를 잘 확인해야 된다는 거 중요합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 중고농기계 상태 확인하는 방법이라고 해서 영상을 올려놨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관련 부분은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그러면 신청 가능한 농기계 종류에 대해서 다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원칙적으로 한국농기계조합 목록집이라는 어, 목록에 등록이 된 기계가 대상입니다. 여기 우리가 흔히 아는 트랙터, 뭐 관리기, 장비는 물론이고요. 생각하시는 대부분의 농기계가 포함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부분도 역시 지자체마다 범위가 좀 달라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확인이 필요하고요.
의성군 자료를 또 샘플로 한번 보면 이 지역은 마늘이 유명한 지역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마늘 농기계 지원 부분이라고 해서 별도 항목이 있습니다. 따라서 내가 원하는 기계 목록이 있는지, 이 지역에서 내가 원하는 기계가 지원 대상인지 반드시 확인하시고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본인이 지원 대상이 되고 그리고 보조 신청할 농기계까지 확인이 됐다 라면 이제 보조금을 신청하는 절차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크게 네 개 단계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어, 신청, 그 다음에 심사 및 선정, 그리고 선정 후 농기계 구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면세유 카드랑 부가세 환급까지 어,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계 신청. 보통 연말부터 한 삼월까지, 어, 연초까지 접수를 받습니다. 또한, 어, 유월 이후에 추가 공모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연초에 신청을 하지 못했다라는 경우라도 어, 계속 관심을 갖고 어, 유월 정도에 공고가 뜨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또 신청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또 전년도 여름, 그러니까 유월에서 한 칠월 정도에 수요조사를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이게 의미가 다음에 예산에 반영을 하기 위함이고, 더 나아가서 신청을 하면 우선 대상자가 될 수 있는 기회로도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꼭 챙기시면 좋은 포인트입니다. 즉 내년에 필요한 기계가 있다 라고 하면 여름부터 관심을 갖고 준비하시면 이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간다 라는 거 기억하시면, 그리고 심사 및 선정 단계인데요. 일반적으로는 이 점수제, 평가 점수제로 선정을 합니다. 공정하게 어, 선정을 하고요. 의성군 자료를 한번 볼게요. 평가 기준 살펴보면 이 세금 체납 여부부터 기존에 선정되었다가 포기한 이력이 있는지가 기본 검토, 검토 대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즉 세금 체납 부분이 있거나 최근 이 년간 선정되었는데 포기를 했다면 대상에서 바로 제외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런 기본 검토사항에 결격 사유가 없다면 이제 점수 평가표에 따라서 이 선정 검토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보시면 영농 규모, 영농 경력, 그리고 최근 삼 년 선정 현황, 어, 선정 후 미선정, 즉 이 부분은 계속 선, 신청을 했는데 선정이 되지 않는 경우에 더 높은 점수, 점수를 주기 위한 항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친환경부터 다자녀까지 다양한 항목으로 가점이 부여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지자체도 공정한 평가를 위해서 이와 비슷한 형식으로 선정을 하고 있으니까요. 지자체 요건을 꼭 참고해 주시고요. 어, 선정 후 농기계 구매 단계입니다. 이제 지원 대상으로 선정이 됐다 라면 보통 문자나 전화로 연락이 옵니다. 이때부터 기계 구매가 가능한데요. 이 자기부담금 오십 퍼센트를 지원을 받게 되면 오십 퍼센트는 자기가 이제 내야 되겠죠. 예, 자기부담금을 대리점에 가서 지급을 하시고 기계를 인도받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거래 증빙 서류를 이 제출을 하시면 보통 약 일 개월 내에 대리점으로 보조금이 바로 지급되게 되고요. 앞서 심사 기준에도 있는 것처럼 이 선정 후에 포기를 하게 되면 지자체마다 기준이 좀 다를 수 있지만 이 년에서 오 년까지도 이 지원 대상에서 제외가 되니까 신중하게, 어, 결정을 하셔야 되고요. 또한 보조로 구매한 기계는 이 오 년간 판매하는 거나 이 양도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예, 꼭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면세유 카드 발급 그리고 부가세 환급 부분인데요. 농기계를 구매를 하셨으니까 이제 면세유도 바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농지대장, 농업경영체 등록 확인서, 그리고 농기계 구입 증빙 서류를 지참하셔가지고, 어, 읍면사무소나 지역 농협 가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부가세 환급도 꼭 챙기셔야 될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어, 트랙터 같은 기계는 이 면세지만 저장고, 건조기, 제초기 같은 기-, 기자재는 부가세가 붙습니다. 이 경우는 세무서에, 어, 환급 신청을 하면 부가세를 돌려받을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 또한 꼭, 꼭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농기계 보조 사업을 받기 위한 정보들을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보조금 꼭, 보조금 꼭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 어, 가격 조건이 아직 안 되거나, 어, 가격이 부담돼서, 어, 고민 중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 중고농기계 구매, 구매하는 방법이 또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어, 관련 정보 영상은, 어, 고정 댓글에 남겨뒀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